아, 여기 한 달 만에 온다. 한 달 만에. 주한씨. 아니, 문부터 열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쓰레기를 <laughs> 치우는 시간보다?
우선순위에서 밀려버린 걸까?
내가 옛날에 초인종 친다고 본드 붙인 게 아직도 남아있네. 근데 여기 옆집 분은 계시는 걸까? <laughs> 뵌 적이 없네. 투보 때문에 나갈만 한데. 정확히는 나 때문이긴 한데.
다행히 아직 남아있는 양심.
투보님, 제가 이렇게 찾아온 이유, 자, 이제 저희 앞날의 미래가 진짜 어두워졌습니다. 이제 원래 나락즈 만든 지가 별로 안 됐는데 벌써 흩어져 버렸어요.
534일이 지나야 완전체가 가능하다.
넌제님이 부르면 다 다시 가기는 해요.
대생이도 <laughs> 나오나요 그러면은? 대생이가 주축이었는데 어찌 보면은.
그래도 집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형이 컨텐츠를 짰다 하면은 정상이랑 뭐 갈비는 그냥 따라오니까.
정상이는 완전 음지로 간 것 같던데요? 최근에 보니까.
이게 뭐 어떻게 됐는데요?
<laughs> 님 쪽으로 가셨던데요.
새 보금자리를 찾은 걸까?
갈비도 그렇고 정상이도 그렇고 유일하게 이제 생존해 있는 게 장지수입니다. 지수가 요즘 아프리카 TV에서 무엔터 소속인 거 알아요?
아, 그래요?
아, 몰라요 아예?
그냥 뭐 지수가 이제 아프리카 넘어갔다까지만 알고 있었죠.
아, 그래서 이제 무엔터를 들어가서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. 게다가 팀장이라던데요? 동준님 이제 최측근으로 이제.
근데 우리한테 콩고물 떨어지는 건 없어요? 아니 우리한테는 아, 형들만큼 진짜 편한 사람들이 없더라.
<laughs>
형들이 원한다면은 내가 뭐든 다 해줄 수 있어.
이 말의 진실은 아무도 모른다.
인턴이라도 시켜줘.
그래서 저희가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새해 초마다 하는 게 있잖아요. 작년에도 저희가 타로를 봤는데 어찌 보면 맞췄어요.
무슨 내용이었죠?
그때 저희가 아마
아무래도 이제 재물운 같은 게 직업은 이제 무직이요.
네. 직업은 뭔데요?
즐거운 엠생 라이프.
어쨌든 돈운이 가장 궁금하시다.
네, 그 다 팔고 있다는 건가요, 제가?
본인이 그렇지.
드디어 터진 학폭 논란.
휘어잡고 있는 거지 이제. 주식으로 몇 년 됐는데.
3일 됐습니다.
도발을 하는 걸까?
코인이야? 비트코인?
네네네.
영매술인 걸까?
이제 돈이라는 어떤 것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그래프를 보고 있나 봐요.
네. <laughs>
네. 근데 아직은 사실 참 제자리 걸음이에요.
네. 죽은 건가요?
이제 쉬고 있는 거예요. 이제 어떤 상황을 보는 거예요.
아.
어찌 보면은 인간극장을 찍으면서 좀 잘 됐잖아요.
잘 나가고 있었던 그들.
<laughs> 아닌가요? 본인 기준?
그 저한테 떨어진 게 뭐가 있죠?
<laughs>
나한테는 뭐 재물은 맞겠지. 근데 전 뭐예요?
그래도 이제 투보님도 이제 유튜브 활동하시고 새해에는 타로를 한번 더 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한번 예측 때려봐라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번 저희가
그거는 그냥 카드 안 펼치고 어? M생인데요? <laughs> 이럴 것 같은데.
<laughs> 타로를 한번 봐보고 앞으로의 방향성이나 그런 거를 조금 물어봅시다.
예. 오케이.
전 진짜 궁금한 게, 저는 그래도 요즘 아프리카 운영자분이랑 얘기를 하고 있어서 플랫폼 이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.
예.
그 내가 먼저 물어봤단 말이야. 1대1 문의로 물어보는 게 있어.
예.
딱 거기다가 연락을 했는데 그 연락을 받은 분이 여기 연락처 주시면서 여기로 연락하세요 해서 거기로 연락했더니 재넌님, 담당 부서를 연락드릴게요.
그는 오래 이적이 불가능할지도 모른다.
거기 가서 뭐 하시려고요? 거기 가서 뭐 할 게 있어요? 그쪽에 님 적 의외로 많잖아요. <laughs> 척합이 몇 명 서 있잖아.
<laughs>
지금 재넌님 전 여친 두 명이 거기서 제일 잘 나간다면서요? 유희형 보면은 그거 알아요?
네?
미국 형제라고.
<laughs> 미국 형제요?
약간 그 두 명이 지금 미국 형제급이다, 아프리카에서.
<laughs> 아니, 안 그래도 둘 다 무엔터 소속이더라고.
아 그래? 그쯤 되면은 봉준님이 형 팬인 거 아니야?
<laughs>
지금도 몰래 가가지고 나락지 재밌더라. 재넌님은 그 봉준님 합방 가가지고 약간 거하게 말아먹고 왔는데
아, 저 그때는 너무 아팠었어요. 제가 열이 38도가 넘었었어요.
그 끝난 다음에 더 아프셨다면서요?
<laughs> 왜요?
봉준님이 뒤로 불러가지고 이씨!
<laughs> 그래도 명짤 하나는 건졌습니다. 그 저스틴 비버짤이라고 <laughs> 영상에 첨가될 거거든요. 보라는 제가 봤을 때 안 할 것 같고, 제가 롤이 다이아 1에서 마스터 왔다 갔다 하니까 매물이 좀 귀하대요. 티어별로 맞춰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문제점이 지금 롤이 개 존망했어요.
아 이번에 보니까 뭐 매 판마다 뭐 탈주 뭐 나오고 뭐 그런 법이 있다던데.
근데 이번 뭐 도박판이 따로 있대요. 디스코드로 막 유출이 돼가지고 도박을 해서 상대방 BJ가 있다 그러면은 그 BJ를 갑자기 강제 탈출 <laughs> 이러면서 이제 같은 팀원들 날려보내고 패작하는 경우도 또 많고, 롤이 엄청나게 지금 질타를 받고 있어서 제가 롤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가.
그러니까 방송적으로 살아남지는 못해도 재넌님이 배팅 걸면 되지 않아?
<laughs>
망해버린 넌제에게 살길을 찾아주는 자연인.
형 BJ 할 거잖아.
네.
그러면 아군이 이제 탈주 되겠지? 그러면 자기한테 딱 걸어. <laughs> 나한테 배팅 딱 걸어.
<laughs>
팀원은 탈주해도 돈은 얻는 거잖아.
머리가 좋은데요?
BJ들은 왜 배팅하면 안 돼요? <laughs>
<laughs>
아프리카판 승부조작의 시작이었다.
마지막 그 영상이 뭐였죠?
아
심야식당 그건가? 그거 막 몇 개월 전에 올렸냐? 저 한 달 되지 않았어 거의?
거의 2주? 그 대생용 군대 갈 때쯤에 딱 멈췄으니까.
근데 그거는 폐지하고 어떻게 하려고요?
대생용 집에서 모이면은 하겠는데
야, 그거 궁금해하더라고.
뭐
너 집 그거 어떻게 할 거냐고.
얼마 전 대생집 주거권을 획득했던 자연인.
거기서 살려면 살 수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뭔가 안심되지 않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일단은 그냥 생각만 하고 있죠. 그 다음에 거기 좀 다른 사람이 있잖아 이미.
아, 동거인 있어가지고
동거를 내가 안 해봤다 보니까.
하시던데?
제가요?
<laughs> 네, 거의 반 동거 아니었어요?
아 그건 아니지.
<laughs>
아 그거는 잠깐 있다 가고 잠깐 있다 가고 그랬는데, 그리고 중간에 그냥 나 혼자 있게 가!
남자다움을 보여줬던 걸까.
저희가 이따 타로 보러 가잖아요.
네.
결과 만약에 안 좋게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?
거기 엎어서 다시 <laughs> 말하라고 해야죠. <laughs>
와, 여기다가 이제 이거 딱 넣어주면은
뭐 넣는 거야?
계란이 안 나오는데?
설거지 좀 하지.
이 채널도 조만간 레카 끌릴 것 같다.
저는 마음에 들었던 타로집이 있거든요. 가격이 씨발 장난이 아니더라.
얼마였지? 5만 원이었나? 아니 잘하는 데는 비싸. 게다가 거기가 이제 하루에 7팀만 받는 데잖아. 그래서 비싼 걸 수도 있어.
그러면 지금 저희가 가는 데는 못하는 곳이다.
<laughs> 아니요, 그건 아닌데.
7팀만 받아도 5만 원에 솔직히 그냥 카드 보고 읽을 수는 있잖아요. 상대방을 가스라이팅 하면 되는 거잖아.
<laughs> 가스라이팅이라뇨.
어느 분이 보실 거예요?
여기 친구가 우리는 공동 운명체잖아.
이마 좀 보여줄래요?
아, 관상도 보시나요 혹시? <laughs>
항상 봤어요. 좋은 거 나쁜 거 얘기 다 해도 되죠?
네.
네, 나쁜 것도 확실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본인 되게 자존심 강하시네요.
제대로 찾아온 걸까?
작년 운은 되게 힘들었어요.
네.
근데 올해 운은 좀 뭔가 내가 무슨 일을 하는 운이야. 뭔가 사업이나 내가 뭔가 잡을 갖는 운이야. 취업운이라든가 뭔가 해보고 싶은 운인데, 그래서 외국도 맞아요.
해외 유튜브 하자니까.
몸이 좀 아플 수도 있고 여자 자리가 안 좋아요. 그래서 여자가 들어와도 쫙 빨리 가는 운이야.
아,
지금 무슨 일 하세요?
저 없습니다.
다음 달부터 일을 좀 하시겠는데요?
나 유튜브 때려치고 그냥 취업하러 가야겠다.
그리고 본인은 은근히 남을 잘 퍼줘요. 그 정도로 퍼주지.
지금 당장 이것도 <laughs>
무료봉사 중인 걸 들킨 걸까?
본인을 좋아하는 여자가 생겨도 본인이 나쁜 남자라고 이 여자가 생각한대, 결과는.
이제 아무리 잘해줘도 상대방은 그냥 오해를 하거나 뭐 그런 거죠.
엄마, 그러니까
만나면 안 되겠다.
미투 당하겠다.
<laughs>
뼈하고 관절이 약해.
맞아, 자주 아파요, 얘.
아, 네, 맞아요.
내 돈하고 여자를 남한테 잘 뺏기는 사주라 누구한테 돈 빌려주거나 동업하시면 안 되는 사주예요.
NTR 상인 걸까?
같이 하더라도 약정서에도 정확하게 협약서를 쓰고 하세요.
그럼 내일 계약서 쓸까요?
저 외국 갈 건데? <laughs>
그리고 본인은 항상 뭔가 목적이 있는 사주야. 뭔가 좀 해보고 싶은 사주라 열심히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제가 좀 느낀 게 뭔지 알아요? 저도 유의한 카드 들고 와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<laughs>
무역을 해라. 그리고 뭐 상담해주는 일을 해라. 하는 거 보고 딱 느낀 게 있습니다.
뭐요?
나는 아프리카 가서 아이들에게 교육을 해야겠구나. <laughs> 이제 아프리카 학교를 세워서 내가 교육을 해주는
과연 이 목표를 이루는 데에는 얼마나 걸릴까?
봉사를 해야 되는 사주였구나.
<laughs> 전혀 이거 지금 진로가 <laughs> 내가 생각한 그림이 아니잖아. 유튜브 은퇴잖아 그냥. 초반에 올미스 뜨시던데? <laughs> 올림 전사시던데?
<laughs> 가끔씩 치명타 한번 들어가고.
<laughs> 그러니까
나도 이거 이 녀석 보고 족같아.
<laughs> 그 3만 원으로 여기 갈 걸 여기 더 조회수가 잘 나올 것 같은데
올해는 유튜브를 쉬려는 걸까?
저기가 더 잘 나왔을 것 같은데 진용진처럼 저긴 뭐 하는 데일까? 이런 걸 찍었어야 했는데 씨.
한번 가볼까?
그의 마지막 모습이었다.
제가 옛날에 사주를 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30살에 모든 이 씨발 봐봐, 지금도 일이 안 풀리잖아.
<laughs>
<laughs> 그 30살에 일이 좀 잘 풀린다, 뭐 잘 될 거다 이랬었는데 여기도 똑같네 그 얘기는.
갑자기 궁금한데 소문이 요즘 일진들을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. 요즘 일진들이요?
네.
여기 원래 일진들 그 스팟이었거든요 여기가.
<laughs> 여기 스팟이야?
근데 내가 가다가 가다가 씨발
누가 봐도 불을 빌려줬을 것 같은 비주얼이다.
이 소변금지 이거 있죠?
네.
단체로 그냥 오줌 싸고 있는 거. 그래가지고 씨발 잘라버렸어 그냥.
<laughs> 이거 뭐 말왕이야? 사실 다음 편 컨텐츠가 이제 일진여와의 하루입니다.